친한계 일각에서는 특별감찰관을 추진하느냐 마느냐를 놓고 공개투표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특별감찰관 표 대결, 저는 이거 미친 짓이다. 저는 뭐 아무리 봐도요, 이게 친한계가 벌써 20명이라 치더라도 친윤계가 적어도 40명, 그 다음에 관망파가 50명 정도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표 대결에서 이길 수 있다는 심산인지 아니면은 뭐 한 40표 정도 모으면 그래도 승리했다, 이겼다 라고 주장할 셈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자기네들이 사는 길이 아니고 여당이 공멸하는 길이에요. 이재명이 말이죠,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이 위기를 이용하지도 못하고 이 위기를 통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가열찬 공세를 퍼부어도 부족할 시간에 이재명 공격 안 하고 윤석열 대통령만 공격하고 있는 시점, 이런 친한 이런 당대표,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지금 윤석열과 한동훈 간이 서로 전면전을 이 길로 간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는 대통령과 한동훈의 전쟁을 피하는 유일한 해결책은 윤은 쇄신하고 한동훈은 통합의 길로 가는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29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네, 전국에 계신 문화일보 애독자 여러분, 그리고 문화일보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일보 허민 전임 기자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전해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특별감찰관을 두고 지금 대통령과 한동훈 사이에 이게 길항 관계가 이게 뭐 점입가경으로 젖어들고 있죠. 근데 친한계 일각에서는 특별감찰관을 추진하느냐 마느냐를 놓고 의원들 총회를 열어가지고 뭐 공개 투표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특별감찰관 표 대결, 저는 이거 미친 짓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완전 여당의 분열을 자초할 것이다. 탄핵으로 하는 것이다. 대통령만 공격하는 한동훈과 친한계 왜 이러나, 이러한 소식과 함께 여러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새롭게 들어온 소식이 막 들어온 스쿠프 뉴스가 하나 있어서 그 소식도 여러분과 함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친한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특별감찰관을 당론으로 추진하자 뭐 하는 것까지는 내가 뭐 그래 뭐 전 이해할 수 없지만 뭐 그렇다 치고, 근데 이것을 뭐 공개석상에서 국민이 보는데 생중계를 하는 가운데 이걸 뭐 표대결을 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저는 뭐 아무리 봐도요, 이게 친한계가 뭐 자기네 말로는 한 20명 된다고 하는데 저는 뭐 핵심 한 10명이라 보는데 벌써 20명이라 치더라도 친윤계가 적어도 40명, 그 다음에 관망파가 50명 정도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표대결에서 이길 수 있다는 심산인지 아니면은 뭐 한 표대결에서 뭐 과반까지 안 가더라도 한 40표 정도 모으면 그래도 승리했다, 이겼다 라고 주장할 셈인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단세포적으로 이렇게 구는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자기네들이 사는 길이 아니고 여당이 공멸하는 길이에요. 왜 그럴까요? 나는 미친 짓이라고 봅니다. 진짜. 자중지란 미친 짓, 표대결 미친 짓, 공개투표 미친 짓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저께 최고위원회의 석상에서 나타났던 설전 여러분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파괴적인 서로 끌어내리는 거, 이런 점을 좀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견과 의견을 교환하는 데 있어서는 좀 조용하게 문을 닫고 너무 남한테 알리지 않고 의견을 종합해서 나와서.
존경하는 인요한 의원님의 말씀에 대부분 동감합니다만 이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민주당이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하지 않으면 우리 당도 특별감찰관을 추천하지 않는 게 당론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었지만 그런 당론은 결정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당원과 국민들은 특별감찰관 추천에 대해 우리 의원들이 어떤 주장을 펴는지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공개의총을 통해 토론과 표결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자기가 사는 길이 아니고 한동훈이 사는 길도 아니에요. 당장 이래가지고 표대결에서 조금 그래도 뭐 계산이 나왔다, 이게 좋은 게 아니라 여당이 공멸하는 길이라는 걸 좀 알아야 되는데, 권력의 속성은 공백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말이죠, 11월 달에 15일 선거법 위반, 그리고 25일 뭡니까? 위증교사. 그래서 1심 이 선고가 나와 있어요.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이 위기를 이용하지도 못하고 이 위기를 통해서 계기로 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가열찬 공세를 퍼부어도 부족할 시간에 이재명 공격 안 하고 윤석열 대통령만 공격하고 있는 시점, 이런 상황들, 이런 친한, 이런 당대표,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민주당이 탄핵 빌드업을 하고 있잖아요. 방탄을 위해서 이재명 대권 가도 길 깔아주기 위해서 탄핵 빌드업을 하고 있는데, 탄핵 빌드업 뭡니까? 윤석열 부부 까고 김건희 여사 뭐 국정농단이다 뭐다 까고, 그쵸? 그리고 또 뭡니까? 이게 뭐 결국은 북한을 추동해가지고 뭐 국지전을 벌여가지고 계엄령을 선포하려, 계엄 뭐 음모설 이런 거 다 탄핵 빌드업이잖아요. 이런 거 다 알면서 모를 리가 있습니까? 한동훈이 얼마나 똑똑한데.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는 방어 안 하고 공격 안 하고 이재명을, 민주당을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과 용산만 공격하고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지금 권력은 공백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공백기에 야당의 권력 가만히 있겠습니까? 탄핵으로 나아갑니다. 역사의 교훈은 성급한 차별화는 실패하고 그건 배신으로 이어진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여당 대표, 옛날에 2016년 박근혜 정부 때 여당 대표 김무성, 그리고 원내대표를 했던 유승민이 합작을 해서 그 당시에 참 부담을 갖고 있던 민주당을 설득을 해서 탄핵으로 나아갔어요. 그래서 민주당 123석 보수정당이 한 60여 명이 민주당 쪽으로 넘어갔어요. 최근에 한동훈을 만났을 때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특검법 막아준 거는 참 고마운 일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생각이 바뀌어서 민주당 편의 입장에 서겠다. 그럼 저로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죠. 탄핵하려면 해봐라. 한동훈한테 탄핵하려면 해봐라. 이렇게까지 얘기한 거예요. 차별화의 양대 조건이 있습니다. 현직 또는 미래 권력, 현직의 당대표 또는 미래 대통령 권력이, 대통령을 내다보는 권력이 현직 대통령과 차별화하겠다 할 때 차별의 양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 대통령 임기 말에 해야 된다. 집권 5년차 해야 된다. 지금 집권 3년차, 임기 절반 또 아직 채 지나지 않은 시점이죠. 안 돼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두 번째, 대통령의 묵인 아래 하는 겁니다. 대통령의 양해 아래. 이 얘기는 뭐냐면 대통령이 그래 미래 권력을 위해서 네가 나를 밟고 가. 그렇게 해서 차별화의 시간과 공간을 열어주는 식으로 해야 된다. 이게 대통령과의 차별화의 성공 조건이에요. 그 차별에 성공한 예가 바로 6.29 선언입니다. 노태우의 6.29 선언. 6.29 선언이 뭡니까? 간선제 폐지, 직선제, 체육관 간선제 폐지, 직선제 쟁취. 이걸 해야죠. 민주주의를 염원하는 국민의 열망에 보답하겠다. 이 6.29 선언인데 이거 전두환 대통령한테 승낙 얻은 거거든요. 전두환이 그래 나를 밟고 가. 그래야 노태우 네가 대통령 되지. 이래야 차별화가 성공하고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미래 권력이. 임기 절반에 대통령이 극도로 싫어하는데 그러지 마 제발 우리 같이 좀 살자 이러고 있는데 대통령 너 죽어야 내가 빨리 대권 주자 돼. 이래가지고 하는 차별화는 성공할 수 없다. 실패한다. 그리고 이건 배신의 길로 접어들어간다. 김무성 유승민처럼. 이 얘기를 역사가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권력 투쟁의 4대 조건이 있습니다. 세력, 명분, 동력, 타이밍. 지금 여기서 한동훈이 얻고 있는 거는 일부의 명분밖에 없습니다. 국민이 김건희 여사의 특검을 원하고 있어. 60몇 프로가 원하고 있어. 이 명분을 제외한 나머지 세력도 부족하죠. 그 다음에 동력도 부족해요. 지금 동력이라는 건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는 건데 동력도 부족해요. 그 다음에 타이밍 맞지 않아요. 지금 말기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권의 공멸입니다. 둘 사이에서의 전쟁이 일어나면 상호 확증 파괴가 일어납니다. 핵용어죠. 여러분, 핵무기를 보유하는 두 개국이 있을 때 어느 한쪽이 상대방에게 선제 핵 공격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그 당하고 남은 핵으로 그 상대방을 보복 공격을 해서 두 나라가 완전히 괴멸이 됩니다. 완전히 멸망되는 상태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핵전쟁을 일으키면 안 되겠다. 이게 상호 확증 파괴 전략입니다. 그런데 그 전략을 안 쓰고 상호 확증 파괴까지 가면 어떻게 돼요? 여권의 공멸이겠죠. 저는 지금 한동훈과 윤석열, 윤석열과 한동훈 간이 서로 전면전을 벌이면 상호 확증 파괴, Mutual Assured Destruction, 약자로 MAD라고 합니다. MAD예요. MAD. 미친 짓이에요. 상호확증 파괴 미친 짓입니다. 이 길로 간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승자 없는 게임에서 전면전이 일어나는 건 바람직하지도 않고 효율적이지도 않습니다. 저는 대통령과 한동훈이 전쟁을 피하는 유일한 해결책은 윤은 쇄신하고 한동훈은 통합의 길로 가는 거다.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은 인적 쇄신하면서 국정기조와 태세를 바로잡고 반드시 필요하죠. 한동훈은 대통령에 대한 압박을 접고 대야투쟁의 선봉에 서서 보수 대결집, 보수 통합을 이뤄내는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오늘 스쿠프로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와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바로 권영세, 김기현, 나경원, 박형준, 오세훈. 네, 보수 여당의 오랜 그 정치를 해왔던 사람들, 그러니까 중진, 이 중에서 박형준은 부산시장, 오세훈은 서울시장인데요. 권영세 여당 중진이죠. 김기현 당대표를 지낸 여당 중진, 또 나경원 당 원내대표를 지낸 여당 중진, 보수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데 이들이 오늘 아침, 바로 오늘 26일 아침 오전 7시 반에 시내 모 레스토랑에서 전격적으로 회동해서 하나의 성명을 냈습니다. 이 지금 작금의 사태를 도저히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 묵과하면 안 되겠다. 정말 우리가 같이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하는데 제가 요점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당을 오래 지켜온 중진들이 모여 정국을 진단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로 돌아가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나서 중간 생략하고 그 위기를 진단합니다. 우선 국정을 담당한 정부 여당의 책임이 큽니다. 국리 민복을 책임진 세력 내에서 대통령과 당대표의 내분만 도드라져 보이는 것은 참으로 정치적 리더십의 부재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의 내분만 도드라져 보이는 것, 정말 리더십의 부재다 한탄을 하고요. 이로 인해서 당대표의 방탄을 목적으로 사법부를 겁박하고, 누굽니까? 이재명. 어느 당이죠? 민주당. 탄핵으로 권력을 찬탈하려는 운동권 정치의 프레임에 말려드는 결과를 빚고 있습니다. 야당이 정권 정치에 몰두해 특검에 전념한다 해서 여당마저 흔들리면 이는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들으셔야죠, 한동훈 대표. 그러면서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윤과 한에게. 먼저 윤에게 당부합니다. 우리는 윤석열 정부가 출범할 때 The buck stops here. The buck stops here. 네, 트루먼 대통령이 한 얘기죠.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곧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라고 선언한 깊은 책임감과 당당한 자신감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실은 그때의 책임과 자신감으로 돌아가 결자 해지의 자세로 국정의 발목을 잡는 현안 해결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현안 해결에 앞장서 달라. 국정 쇄신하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정치적 여망을 담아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인적 쇄신하고 해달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그걸로 끝? 아니죠. 한동훈에게 얘기합니다. 당은 국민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일에 매진해야 합니다. 이 정부가 지난 정부의 오도된 국정을 바로잡아 추진하는 정책을 적극 뒷받침하면서 현안 해결에 갈등 심화가 아닌 당 안팎의 중지를 모으기 위한 소통에 나서주시길 바랍니다. 갈등 심화가 아니라 중지를 모으는 일에 통합을 위해서 나아달라. 이를 통해서 야당을 압도하는 민생과 혁신 통합의 정책으로 내가 다른 꼭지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똑같이 얘기하잖아요 지금. 허민의 대안과 이들 여당 중진 내 대안이 다르지 않아요. 보수 일반의 보수 지층의 제안이 다르지 않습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한동훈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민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르기 전에 정말 대통령도 정신 차리셔야 되고 한동훈도 정신 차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동훈, 특별히 여당 보수 중진들의 이 제안을 똑바로 들으셔서 정말 뭐랄까 표대결, 뭐 공개투표, 특별감찰관 무슨 표로 어떻게 하자, 이런 미친 짓 저는 그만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